여러분, 트럼프는요, 지금 중국과 싸우고 있지만 더 정확하게 누구와 싸우고 있는지 아세요? 자, 트럼프가요, 중국과만 싸우게 하는 게 아니라 요 트위터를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세 강대들이 있다. 그러니까 예수의 꼭두각시들이란 거죠. 요들을 보면서 트럼프가 이들과 전쟁을 하는데 뭐래요? 두 명을 갔대. 누가 여기 트뤼도가 대, 이 트리트가 예수회 출신, 캐나다 예수회 출신이거든요. 요 트뤼도가 트럼프가 되자마자 어떻게 해요? 사임합니다. 바이든 어떻게 해요? 트럼프 때문에 밀려나죠. 갔다. 그리고 또 한 명이 가고 있다. 이 누구예요, 여러분? 마크롱이란 말이에요. 마크롱. 이들과 싸우고 있는데 트럼프가 싸우고 있는 요 세력들이 누군지 아세요? 마크롱 보면요. 자, 예수의 로스차일드 가문이 키운 남자가 있어요. 그 남자가 누군지 아세요? 요 기사 여러분, 이거 음모론이 아니야. 지금 기사에서 그냥 말하고 있는 거예요. 기사에서. 자, 보세요. 이 예수의 로스차일드 가문이 뭘, 키운 남자가 누구냐면 바로 마크롱입니다. 마크롱이 누구냐? 자, 여기 보면 뭐라고 말해요, 여러분? 마크롱이 프랑스 최연소 대통령인데 그가 뭐래요? 예수회가 운영하는 사립 명문학교 고등학교 출신이다. 최연소로 마크롱이 프랑스, 프랑스가 예수의 진원지잖아요. 여기서부터 공산주의가 시작됐고 여기서부터 미국을 무너뜨린 급진좌파들이 출발했습니다. 프랑스. 근데 요 프랑스의 마크롱이 최연소 대통령이면서 최고의 대통령을 뽑히는데 그가 누구냐면 예수회 출신이에요. 특별히 그의 아내가 여러분 누구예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그의 영부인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그 영부인을 어디서 만나냐면 스물다섯 살 차이가 납니다. 영부인이랑. 근데 스물다섯 살 나는 영부인을 어디서 만나냐면 고등학생인 마크론을 학교 연극반 교사였던 이 교사와 만나서 결혼해요. 이 고등학교가 어떤 고등학교라고요? 예수의 고등학교라고요. 그러니까 예수회에서 예수의 교육을 하는 선생님과 예수회에서 훈련을 받는 고등학생이 결혼해서 프랑스를 장악한 겁니다. 맞아요. 마크롱의 부인이 트랜스젠더 논란이 있죠. 이게 여러분 예수회가 얼마나 충격적으로 장악하고 있는지 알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마크롱이요, 예수회를 장악하자마자, 아, 예수회를 졸업하자마자 어디로 들어갔다고 말하겠어요? 대학 졸업 후 마크롱은 세계적 투자은행 로스차일드에 들어간다. 자, 마크롱이 어떻게 했느냐? 최연소 대통령이 되는데 그가 어떤 출신이냐? 예수회 출신이며 예수회 선생과 결혼했고 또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훈련받은 자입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이런 자들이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를 장악하려고 하는데 이 자들과 트럼프가 지금 싸우고 있는 거야. 여러분 원래 여기 중간에 이 바이든이 아니라 다 같은 사십 대였던 누가 있냐면 오바마가 있습니다. 오바마가 이 바이든 키운 거거든요. 근데 오바마와 트뤼도와 여기 나오는 요 마크롱 요 세 사람이 다 뭐예요 여러분? 프랑스의 급진좌파입니다. 예수회 출신들이에요.
이 세력들이 전 세계를 장악하려고 했던 거를 트럼프가 나와서 선의 모양으로 그 악을 처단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기서부터 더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이해했죠. 제가 한, 어, 한 사십 분 정도 어, 삼 주 동안 나눴던 내용을 요약하고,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누구와 싸우고 있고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장악했으며 중국 공산당의 돈 뒤에 예수회가 있다는 거, 예, 거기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눴죠. 근데 트럼프가 이렇게 예수회와 싸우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트럼프를 이해해야 돼요. 트럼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 음녀 세력과 싸워서 이긴다고 생각하다가 뒤통수 맞습니다. 자, 트럼프는요, 누구인지, 트럼프가 누구인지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가 이 싸움을 이해할 수 없는데, 먼저 결론부터 말하면 트럼프는 원래, 원래 누구냐? 예수회가 키웠던 인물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나눴던 것처럼 이게 뭐예요? 심슨이 일루미나티의 예언을 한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뭡니까? 이게 일루미나티 카드입니다. 근데 일루미나티 카드와 이 심슨의 이 예언을 보면 누구를 의도적으로 키우고 있냐면 트럼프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실제 여러분, 트럼프를 키우고 있어요. 자, 이걸 제대로 끝까지 들으셔야 여러분 이해합니다. 트럼프가 원래, 원래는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키우고 있던 이 인물이었어요. 실제로 트럼프는, 이게 트럼프가 스물다섯 살 때인데 스물다섯 살부터 엄청난 천재였습니다. 이 트럼프가 이제 아버지가 굉장히 부자였거든요. 트럼프가 너무 뛰어나니까 자기의 기업을 스물다섯 살 때 물려줬어요. 너, 너무 잘하니까. 특별히 어떤 사업이냐면 부동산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스물다섯 살 때 이미 미국에 부동산 만 사천 개를 가지고 있어요. 만 사천 개. 그게 <laughs> 대박인 거죠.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 때부터 이미 시작이 다른 거죠. 이, 이미 수많은 돈을 가지고 만 사천을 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었는데, 이 트럼프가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때 위기를 맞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돈들을 다 어떻게 되느냐? 잃어버려요. 얼마큼 잃어버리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면 십일조의 빚을 집니다. 십일조의 빚. 그래서 요 트럼프가 십일조의 빚을 가지고 망하고 있을 때 요 트럼프를 도와줬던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자, 여기 보니까 일기 행정부 때 트럼프가 세웠던 사람이 윌버 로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요 윌버 로스는 누구냐? 로스차일드 가문의 회장 출신입니다. <laughs> 너무 충격적이죠, 여러분. 끝까지 들어보셔야 됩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의 회장 출신이에요. 근데 왜 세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로스, 윌버 로스라는 사람은 천구백삼십칠 년에 태어났는데 올해 칠십구 살로 요게 일기 때를 말한 겁니다. 어, 재무장관 내정장과 마찬가지로 돈 많은 금융인 출신입니다. 예일대학교와 하버드를 나와서 로스 내정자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세계적인 투자인인 어디로 들어갔어요? 로스차일드에 입사 후 이십사 년간 이 회사에 재직하면서 회장까지 맡았습니다. 그때 어떤 일을 했느냐? 천구백팔십 년대 때 뉴저지주 애틀랜틱 시티에 있는 트럼프 당신의, 당선인의 카지노, 트럼프가 부동산 하면서 카지노를 했거든요. 카지노가 예수의 돈 세탁하는 곳입니다. 근데 요 카지노를 트럼프가 하고 있었는데 도산 위기를 맞았어요. 근데 그 도산 위기를 맞았을 때 요걸 도왔던 사람이 바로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일하고 있던 로스 내정자예요. 자, 이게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제 진짜 좀 신기한 얘기들 이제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 로스 내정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로스차일드 예수회가 트럼프를 정집어서 트럼프를 구사일생으로 살려내고 그를 도와줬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요 로스라는 사람을 잠깐 우리가 조금 얘기를 나누면, 요 트럼프를 도와주고 살려준 요 사람이 트럼프와 오랜 시간 동안 같이 하면서 일을 했잖아요. 그럼 지금은 결론적으로 먼저 말하면 트럼프는 예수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 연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싸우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에 예언되어 있어요. 그 안에서 내부 분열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예수회를 무너뜨리고 트럼프가 장악하려는 이 화폐 전쟁이 일어난 건데, 이때까지는 뭐냐면 트럼프는 예수에 의해서 도움을 받고 자라나고 있고 키우기 위해서 도와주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에 이 윌버로스, 윌버로스도 나중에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나옵니다. 이 트럼프랑 같이 나온 거예요. 실제요. 왜 분리됐는지도 제가 설명합니다. 네, 저 요, 여기에 나와가지고 지금 로스차일드 가문과 싸우고 있는데, 나오기 전에 트럼프는 이 로스차일드 가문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자세히 봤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제 중요한 게 나와요. 뭐냐? 트럼프가 이 예수회가 예측이 가능한 인물이 아니었던 거예요. <laughs> 이게, 이게 중요해요, 지금. 그러니까 마크롱이라던가 뭐 트뤼도라던가 이런 막 그 오바마라던가 뭐 힐러리라던가 이런 간이 이제 조그만 사람들은 예수의 세력이 이렇게 이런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이런 국제 카르텔을 다 가지고 있는데 미국 대통령이 됐는데 어떻게 이기겠어요? 못 이기겠어요. 두려우니까 그냥 그들이 말한 대로 이제 다 움직이고 막 하는데, 요 트럼프는 이 뭐냐면 트통스라고 <laughs> 말하는데, 트통스가 정확한 표현인데 이 트럼프가 천재란 말이에요. 아까도 말한 스물다섯 살 때부터 미국의 부동산을 갖고 놀았다니까요, 여러분.
요 트럼프를 너무 얕본 거지. 이 로스차일드 가문이. 트럼프 가문이 그동안 자기가 했던 것처럼 다스리고 주무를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키워줬는데 요 트럼프는 단순히 그냥 정치인이 아니야. 그냥 정치인이면, 그럼 아시죠? 정치인이면 그냥 이제 뭐 그냥 명예심이 끌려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데 트럼프는 원래 정치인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뭐냐면 경제예요, 경제. 로스차일드 가문과 같이 경제 영역에 통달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수에 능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어떤 수를 자기가 선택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그냥 정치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수싸움을 하고 있는 장사합니다, 장사. 트럼프가 얼마나 장사의 천재인지 트럼프 책을 보면 다 베스트셀러 되잖아요. 그 뭐지? 그 협상의 뭐 그런 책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천 년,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에서 구십 년대 때 파산 위기 때 이 일루, 일루미나티가 살려주고 그들과 함께 동, 동아시아가 어떻게 예수에게 장악된 거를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그래서 이천 년도 때는 트럼프가 일루미, 일루미나티 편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천 년 때 방영된 것 때는 트럼프를 고의적으로 키워주려고 이렇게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작자가 이천십오 년에 대통령이 되고 또 다시 대통령이 되는데 전혀 다른 사람인 거야. 저, 그리고 여러분 트럼프가 유리한 게 뭔지 아세요? 트럼프는요, 요 세력들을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왜? 거기서 키워줬고 거기 안에 있는 세력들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요? 트럼프가 이거 탁월한 건데 딥스를 그냥 얘기해버려요. 안, 안 죽으려고 이때 당시. <laughs> 진짜입니다, 진짜. 딥스와 싸웁니다. 딥스와 싸우는데 중요한 건 뭐냐? 이 트럼프와 함께 딥스에 있던 세력들이 트럼프의 이 배짱과 트럼프의 리더십 보면서 같이 딸려 나온 거예요. 그 사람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아까 나눴던 요 윌버로스라는 사람이죠. 트럼프가 일, 일기 때 같이 이제 그 들어갔죠. 이제 이해, 여기까지 보면 이제 이해가 되는 게 사람들이 트럼프가 그 뒤통수를 많이 만들어, 많이 맞는다 그러잖아요. 일기 때 배신이 하도 많아가지고. 근데 사실 이거는 조금 그 사람들이 억울한 측면이 있는 게 그 사람들 측면에서는 그, 그 사람들이 배신한 게 아니라 트럼프가 배신을 한 거예요. <laughs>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거기서 완전히 자기 편인 줄 알고 다 세워져서 이게 전바, 전압, 그 이제 좌파와 우파와 싸우는 것처럼 보지만 다 자기 편처럼 이제 그들이 만들어가지고 뭐 펜스도 마찬가지고 우파, 그 우리나라처럼 친중 세력이 좌우나 할 것이 다 있는 것처럼 이 미국에도 이 오바마 세력들뿐만 아니라 오바마 싸우는 세력들에게도 자신의 편을 만들어서 세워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트럼프 중심으로 있던 사람들도 다 일루미나티 세력들인데 이게 싸웠단 말이에요. 싸워서 여기가 이겨서 이제 이 오바마가 무너지고 이제 트럼프가 영웅처럼 보여주면서 이제 일루미나티 세력을 도와줘야 되는데 요 트럼프가 갑자기 일루미나티를 공격해버리는 거예요. 냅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밑에 있던 deep state 세력의 입장에서는 이 트럼프가 배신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이제 딥스를 배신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자신의 색깔을 드러내니까 거기 밑에 있는 세력들이 지금 다 난리가 난 거야. 그래가지고 막 공격을 하고 또 그 안에서도 트럼프의 말을 듣고 진짜 우리 한번 인생 걸어봐야겠다고 트럼프 편에 선 자들과 이 트럼프를 죽이려고 하는 이 보수 안에서도 분열이 일어난 거죠. 이러면서 트럼프가 싸우면서, 여러분, 이 트럼프가 어떤 사람은 이 총, 총 여기서 한 게 이게 연기라고 말하는데 저는 연기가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기등이 이게 하는 게 이게, 이게 여러분 연기로 될 일이 아니거든요. 실제 전쟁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계시록 이거 제가 계속 나누는데 모르는 분을 위해서 계시록에 예언되어 있어요. 계시록에 보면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해. 음녀가 예수의 세력이잖아요. 음녀가 누구를 키웠냐면 짐승과 열뿔을 키웠단 말이에요. 계시록 십칠 장에 보면 나옵니다. 원래, 원래 예, 이 십칠 장을 보면 음녀가 열뿔과 짐승을 키워요. 근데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서 음녀를 배반합니다. 이게 성경에 나온다는 게 얼마나 놀라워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모르는 사람은 그냥 음모론만 아는 사람은 이거 다 지금 지들끼리 그냥 착스놀이 한 척하면서 어, 영놀이 만들려고 하는 거다. 그게 아니라 진짜 싸우는 거라니까요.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 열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이 전쟁이 보세요. 중국과 싸우는 것 같은데 뒤에 유엔이 있고, 그죠? 유엔 뒤에 예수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싸움 가운데서 중국과 특별히 유엔이 이 열뿔의 역할을 했잖아요. 근데 이 유엔과 예수회가 갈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왜? 열뿔이 누구 편에 붙냐면 여기 보니까 열뿔과 짐승이 같은 편이 돼요. 그래서 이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무너뜨립니다. 근데 진짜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이게, 그게 뭐 트럼프가 될 수 있고 트럼프 가문에서 나올 가능성이 크죠. 누군지 몰라야지, 그죠? 우리가 누가 적그리스도인지 정확하게 말할 필요가 없죠. 저는 예언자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일어나는 이 형상에서는 이 가문 전쟁인 거를 우리가 봤을 때는 로스차일드 가문과 예수의 음녀와 그리고 그 음녀와 싸우는 짐승이죠, 짐승. 그 짐승과의 싸움인데, 자, 그러면 이 짐승과 음녀의 싸움인데 우리가 둘 다 나쁜 건데 누구 편에 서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자, 보세요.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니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원래 음녀가 그 나라를 장악하기 위해서 예수회가 몇백 년 동안 공을 들여왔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 열뿔과 짐승이죠, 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 음녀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게 하심이라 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놀랍죠, 여러분? 성경이 지금 몇천 년을 내다본 거예요.
악마를 이용해서라기보다 성경을 제, 제대로 보면 칠 년 대환란이 일어날 때 전 삼 년 반은 기독교주의적으로 나아갑니다. 이게 평화협정이에요. 칠 년 평화협정. 기독교 중심의 평화협정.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원래 기독교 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편에서 음녀와 싸워서 음녀를 이겨서 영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트럼프는 실제로 저, 음녀 세력과 싸우다가 암살의 위협을 당합니다. 링컨도 마찬가지인 거 아시죠? 링컨도 암살당했잖아요. 근데 트럼프는 안 죽었어요. 왜냐면 때가 됐고 하나님이 그를 지켜준 거 맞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실제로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는 게 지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트럼프나 트럼프 가족 가운데 뭐 심슨은 뭐 이천팔 년 뭐 이방카도 얘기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하잖아요. 심슨 이 트럼프나 트럼프 가문 가운데 이 전쟁 가운데 다니엘 십일 장을 보면 처음에 화폐 전쟁에서는 트럼프가 이깁니다. 근데 예수회가 전쟁에서 지니까 이 기후위기를 일으키면서 인신제사를 드리면서 세력을 키워서 트럼프를 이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구 장과 다니엘 십일 장을 보면 이 트럼프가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길 수, 트럼프가 아니라, 잘못 말했어요. 트럼프가 아니라 그 적그리스도가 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길 수 없구나 하면서 이 적그리스도와 똑같은 방법으로 나아갑니다. 근데 그때 이 트럼프, 트럼프가 <laughs> 트럼프가 아니라 적그리스도와 그 적그리스도가 될 그 사람이 사단의 눈에 봤을 때 음녀 세력보다 더 강하다고 사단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루시퍼가 실제로 아, 아볼론의 무저갱을 열고 아볼론이 음녀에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짐승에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짐승이 음녀를 이기면서 기독교 중심으로 이기게 되는 거야. 놀랍죠, 여러분? 기독교 중심으로 이기니까 여러분 당연히 기독교가 누구를 찬양하겠어요? 음녀를 이긴 그 가문을 찬양하겠죠. 그리고 그 가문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의 성전을 짓고 성전 안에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여러분, 트럼프가 오늘 안 가져왔는데 뭐 하고 있는지 아시죠, 여러분? 뭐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가자지구 우리가 들어가겠다. 오늘 기사에는 뭐라고 말하냐면 다 항폐지고 무너진 땅 가운데 우리가 돈 주고 들어갈 이유가 뭐냐? 우리가 투자하겠다. 와, 예수가 했던 전략 그대로 트럼프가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배웠기 때문에. 가자지구와 여러분 이, 이 성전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아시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실제로 최근에 일어났던 이 일을 보면 바이든 정부와 이 주지사가 합해서 트럼프를 암살 모의했다는 이 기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이든 뒤에는 예수의 세력이죠. 실제로 이제 죽인 게 이제 드러나면, 왜냐면 에프비아이가 지금 다시 트럼프 편으로 들어왔죠. 씨아이에이가 트럼프 편으로 들어왔죠. 국장들이 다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다 숙청당하는 거예요. 숙청, 숙청당하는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러분, 지금 로스차일드의 가문은 지금 여러분 굉장히 위기예요. 왜 위기냐? 가장 핵심 세력이었던 영국에 있었던 이 로스차일드 가문이 사람들이 죽기 시작합니다. 최근에 죽었어요. 이십사 년에 죽었고, 또 로스차일드 가문의 원료격인 이 에브린 로스차일드 가문, 요 에블린드 로스차일드 가문은 영국 황실 사람들을 막 자기 멋대로 막 손짓 보면 더 위에 있어요. 이 사람들도 이천이십이 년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세대가 교체되고 있는 거예요. 세대가. 근데 세대가 교체되는데 놀라운 게 뭐냐면 상속자가 갑자기 의문사예요. 심장마비로 죽었습니다. 근데 심장마비로 죽은 게 오, 오늘은 가져오지 않았지만 이 로스차 가문이 서로 가문 안에서 내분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너, 내가 진짜 로스차 가문이야. 너는 그거, 그거 쓰면 안 돼. 법정 소송까지 들어갔습니다. 이 안에서 지금 내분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 그 로스차 가문이 그동안 가문이 하나가 돼서 그걸 이루고 있는데 지금 가문이 막 분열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 가운데서 트럼프가 딱 일어나서 정확하게 핵심을 딱 찌르니까 이게 여러분 지금 이 음녀 세력이 굉장히 불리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지금 전 세계는 트럼프를 통해서 다시 전 세계가 재편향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계속 말하는 게 이 달러가 이게 잘 보셔야 돼요. 달러를 원래 누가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로스차일드 가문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 달러를 지금 이제 이 트럼프가 뭐 어떤 방식으로 할지 모르겠지만 로스차 가문에 있는 그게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무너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화폐가 이 트럼프는 이 오리지널을 원하지만 그 오리지널 화폐가 로스차일드 가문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이 달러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서 이 트럼프로 말미암아서 전 세계가 지금 재편향되고 있는 것처럼 실제로 재편향될 겁니다. 자, 트럼프를 통해서 팍스로마가 일어나면 여러분이 계시록을 자세히 봐야 돼요. 계시록은요, 뭐 동성애자들, 뭐 이슬람 국가가 전 세계를 장악하지 않습니다. 기독교가 나라를 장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적그리스도가 서잖아요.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기독교잖아요. 기독교 안에 적그리스도가 서는 걸 전 세계가 환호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중심의 전 세계가 앞으로 펼쳐질 거예요. 이게 팍스로마예요. 여러분 이런 팍스로마가 일어났을 때 뭐 잘못된 기독교 이런 기독교는요 다 무너질 거예요. 특별히 뭐 이런 예를 들면 내가 최근에 발견한 채널인데 일 점 팔만 명, 이만 명이 있는 이 고민짐을 성찰하는 교회예요. 이런 교회는 이게 완전 어떤 교회냐? 급진 좌파 교회입니다. 좌파 진보주의자인 예수님, 페미니스트인 예수님, 소수자를 지지하는 예수님, 타종교도 인정하는 예수님. 정신 나갔죠, 여러분.
이런 정신 나간 게 기독교라고 말하는 게 이게 진짜 황당한 그 찐자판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요, 요런, 이런 정신 나간 기독교는요, 이제 요런 기독교가 다 무너질 거거든요. 그리고 요런 기독교와 싸워, 싸우는 이제 보수주의 같은 기독교가 일어나는데 그게 바로 더블유이에이예요, 여러분. 더블유이에이. 아, 우리는 보수이지만 카톨릭을 인정해. 우리는 보수이지만 더블유씨씨와 일치 사업을 해야 돼. 여러분, 앞으로 보수 기독교가 강성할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 그 보수 기독교와 트럼프를 통해서 음녀를 무너뜨리는 방망이로 주님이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거기서 이제 누가 나오는지 아세요? 이 강력한 힘이 생기고 난 이후에 여기가 바리새인이 됩니다. 더블유이에이가. 여기가 서기관이 됩니다. 그래서 진짜를 무너뜨리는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거예요. 이 팍스 로마나를 통해서. 자, 결론을 맺을게요. 이런 팍스 로마나가 일어났을 때 그럼 우린 뭐 해야 되냐? 그 우린 뭘 준비해야 되냐? 아니, 전도사님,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엄청난 패권과 권력을 가진 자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뭘 준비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움직이면 되는데 그 하나님 뜻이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음녀 세력이 무너진 게 하나님 뜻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우리가 정확한 목소리를 내면서 그 음녀 세력이 회개하고 떠나가고 우리나라가 돌이킬 수 있도록 첫 번째는 당연히 외쳐야 되는 거고, 그건 당연한 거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요 팍스 로마나가 만들어졌을 때 이 팍스 로마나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여러분? 열두 명의 제자를 통해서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됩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바울을 통해서 소아시아가 이 년 동안 복음으로 음녀의 모든 세력이 박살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때 당연히 음녀의 세력과 목소리를 내고 싸우지만 동시에 뭘 해야 되냐? 지금 준비해야 돼요. 음녀와 싸울 때가 아니에요. 그 뒤의 시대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넘쳐나는 예수님의 시대가 다가올 텐데 그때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길러내야 돼요, 여러분. 열두 제자를 길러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일들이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저희 교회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그 열두 명을 이제 모으는 일들을 시작할 거예요. 그 열두 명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있는 사람들. 무엇을 준비했는지 아는 사람들. 그리고 훈련의 자리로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걸로, 그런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온라인으로 안 된다. 오프라인 공동체를 만들고 훈련해야 된다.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줘야 된다. 성경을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줘야 된다.
여러분, 한국은요, 주일에 나눈 것처럼 열방 가운데 한국이라는 비자를 가지고 있으면, 여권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어디든지 가서 바울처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나라가 될 겁니다. 적그리스도가 되든 음녀가 되든 허브의, 지정학적으로 허브 역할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미국 편에 서서 이제 미국 중심적으로 기독교를 만들 때 우리가 그쪽 편에 서야 되죠. 그게 만들어졌을 때 진짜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지금은 공동체 훈련을 하셔야 돼요.